노화는 일생 동안 일정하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시점에 가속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국제학술지에 실린 두 편의 연구는 노화의 중요한 변곡점이 40대 중반, 50세 전후, 60대 초반에 존재한다고 밝혔습니다. 첫 번째 연구는 장기 조직의 단백질 변화를 분석했습니다. 그 결과 45세에서 55세 사이에 대부분의 장기에서 단백질 구성이 크게 달라지는 분자 폭풍 현상이 나타났습니다. 이 시기에는 심혈관 질환, 지방간, 조직 섬유화와 관련된 단백질이 급격히 증가했고 특히 대동맥에서 변화가 두드러졌습니다. 두 번째 연구는 혈액과 미생물 데이터를 추적 분석했습니다. 40대 중반에는 알코올, 카페인, 지질 대사, 피부 근육 관련 분자 변화가, 60대 초반에는 심혈관, 면역, 신장 기능과 탄수화물 대사에서 변화가 집중적으로 확인됐습니다. 전문가들은 이 같은 연구가 노화의 과정을 이해하고 연령대별 맞춤형 건강관리 전략을 세우는 데 중요한 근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합니다. 40대에는 심혈관 질환 예방이, 60대에는 신장 관리와 면역력 강화가 필요하다는 조언도 나왔습니다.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예방적 건강관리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